조송현의 과학토픽 이어갑니다. 과학 스토리텔러 웹진 인저리타임의 조송현 대표 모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주제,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초신성, 예, 슈퍼노바라고 하죠.
초신성. 네.
얘기를 할까 합니다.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지구 생명체의 초신성은 어떤 의미인가 좀 되겠습니다. 예.
자, 초신성이라 아주 아름답고 역동적인 느낌의 사진을 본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이게 태양도 아니고 지구와 별 상관없어 보이는 초신성과 지구 생명이라 이게 어떤 연관이 있을지부터 궁금해집니다. 자, 먼저 초신성이 뭔지부터 짚어봐야 할 텐데, 이름과 달리 죽어가는 별, 별의 생애 주기에서 마지막 단계가 초신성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별이 이제 진화하면서 죽어가는 때가 있는데, 그 우리가 잘 이제 다 알지만 이제 태양에도 태양 같은 별이 빛을 내는 데는 그 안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빛을 내고 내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모든 별은 살아있다는 것은 핵융합 반응을 한다.
음.
예, 이게 이제 별한테는 생명이 있는 겁니다.
음. 네.
근데 그 핵융합 반응은 그 가벼운 원소에서 잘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벼운 원소가 수소죠.
음. 네.
그 다음에 헬륨이죠. 그렇게 이 융합 반응을 하면은 합해지니까 이제 계속 무거운 원소가 돼 가는데, 나중에 보통의 별은 한 태양의 한 30배 질량으로 따져서 한 이하는 자꾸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융합 반응을 하다 보면 무거운 원소로 계속 이제 바뀌거든요.
네. 네.
그러면 어느 순간에는 이걸 그 융합 반응을 못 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엔진이 꺼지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에너지를 더 이상 못 내는 거죠.
네.
그러다가 보면 이게 원래는 가스 덩어리인데 이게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서 수축하려는 힘하고 에너지를 이제 내니까 이게 팽창하는 힘하고 균형을 이루어서 이 구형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에너지를 못 내면 이제 바깥으로 팽창하는 힘은 없어지고, 예, 그 다음에 수축하는 힘만 남겠죠.
그렇죠. 엔진이 꺼졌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당탕 꽝 이렇게 수축을 해서 <laughs> 예, 이렇게 그걸 중력 붕괴라고 합니다.
<laughs> 우당탕 꽝. <laughs> 네.
그러면 이게 이제 끝은 날아가고 중심은 더 단단해져서 중성자별이나 블랙홀이 이제 되죠.
음.
이렇게 폭발해서 잔해들이 확 날아갈 때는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그 열 덩어리 그 모양으로 날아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빛을 내죠.
네.
그러니까 사진으로 찍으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장엄하고 화려하면서 어떻게 보면 신비롭기까지 한, 이때 내는 빛이 한 은하계 전체 빛 몇 배 이상 될 때도 있습니다.
음. 음. 오, 굉장히 밝네요.
그리고 하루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일주일 내내 낮에도 빛을 감지할 정도로 밝았다.
네.
이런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
오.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아무 별이나 이리 초신성이 되는 게 아니고 태양 질량이 한 30배 이상, 이제 더 무거움, 그 중에 조금 가벼우면 중성자별이 되고 더 무거우면은 블랙홀이 되죠. 안에는. 그래서 그 초신성이라는 게 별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별이 마지막 단계에서 폭발할 때 엄청난 빛을 내면서 잔해가 흩어지는 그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또 이 칼세이건이 TV 시리즈였죠. 이 코스모스에서 한 말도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초신성이 이제 우리 뭐 인간은 초신성의 잔해, 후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예전에 그 유명한 천문학자 칼 세이건이 TV 시리즈 코스모스를 할 때 우리는 별의 잔해로 이루어졌다, 만들어졌다고 말을 한 겁니다.
음. 네. 네네. 오.
그러니까 별이 아까 말한 대로 우리 우주에는 사실은 원래 그 빅뱅으로 만들어진 원소는 헬륨하고
수소.
수소, 헬륨, 그다음에 아주 소량의 리튬밖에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빅뱅 이후 한 3억 년 정도까지는 우주에는 원소가 그 세 가지밖에 없었다고요. 예.
그래요.
근데 별이 생기면서 이 이제 그 세 개 원소로 별이 만들어지면서 별 안에서 더 무거운 원소를 계속 합성을 하고, 그다음에 이게 폭발하면서 흩어져 가지고 이제 우주 공간에도 다른 먼지도 원소로 돼 있겠죠.
음.
그 걔네들한테도 다른 원소들이 떠다니게 되는 거죠. 더 무거운 원소.
네.
그리고 이제 이 잔해들이 우리 결국은 태양 주변에는, 태양은 수소 덩어리겠지만 그 주변에 돌고 있는 암석 덩어리 이런 것들은 다 별의 잔해들이 흘러다니다가 이 중력에 묶여서 여기 이제 별, 지구가 되고, 또 우리 몸을 이루는 것들도 다 별이 만들어낸 원소,
음. 오.
질소, 인, 뭐 산소, 뭐 이런 것들, 우리 몸을 이루는 이런 원소들도 다 별이 만들어낸, 그 중에 별이 못 만들어내고 슈퍼노바 초신성이 폭발할 때 그 강력한 에너지만 만들 수 있는 그 철보다 더 무거운 원소들, 그런 것도 우리 몸에 있거든요.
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몸을 구성하는 원소는 별과 초신성이 만들어낸 것이고, 뭐 큰 의미로는 다 별에서 온 거다고 보면 되죠. 예.
오, 별에서 온 거다.
예.
또 별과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이 사실상 같다는 얘기인데 낭만적이기도 한데 궁금한 것들이 더 많아졌어요.
예.
좀 더 자세하게 짚어주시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우리 몸을 이루는 그 원소를 보면 비중순으로 어느 게 가장 많을 것 같습니까?
네. 산소?
산소가 최고 많습니다. 그 다음 탄소, 그 다음 수소, 질소, 칼륨, 칼슘, 인, 칼륨, 황, 나트륨, 염소, 마그네슘, 이게 12가지 이제 가장 많은 거고, 그 다음에 소량으로는 뭐 크롬, 구리, 철, 실리콘, 아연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어, 어. 아, 네네.
그러니까 철보다 더, 철이 26번인데 26번 밑으로는 다 보통 별에서 만들어지고, 철보다 더 무거운 원소들은 보통 별에서는 만들어지지 않고 이렇게 슈퍼노바 폭발할 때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네. 어. 초신성 같이.
그런데 이 우리 지구에 보면은 비중은 적지만은 26번 위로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 주기율표에 보면은 100개가 넘잖아요. 근데 자연 상태에서도 뭐 90번이 넘는데 나머지 26번부터 예를 들면 90번이라고 치더라도 64개 번호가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74개 뭐 이런 것들은 뭐겠어요? 다 보통 별이 아니라 초신성 폭발해서 <laughs> 만들어진 거다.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초신성이 원소를 많이 만들어내나 그걸 알 수 있죠.
오. 오. 확실히 영향을 많이 끼쳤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원래 별이 탄생하기 전에는 아까 말했듯이 이 우주의 98%가 수소, 헬륨, 리튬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은 원소 종류로 보면 굉장히 많잖아요.
네. 헬륨, 리튬.
그 원소들이 다 별이 만들었고 또 초신성이 만들었고, 결국 이리 보내는 거는 이리 폭발해가지고 우주를 흐트러지게 하는 힘은 초신성 폭발이었죠.
음. 와. 와, 그렇구나.
그리고 생각보다 초신성이 역사적으로 천문학 역사에서는 제법 많이 있었다는 걸 짐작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별이 폭발하지 않았다면 또 초신성이 없었다면 우리 같은 생명체는 있을 수 없었겠다라고 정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예, 무리가 아니죠.
네, 신기합니다.
예, 예.
지구는 물론이고 지구 생명체를 구성하는 많은 물질들이 우주 어딘가의 별에서 왔다는 건데 이 초신성 폭발이 생명의 다양성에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의 본론인데 먼저 누가 어떻게 이런 연구를 하게 됐는지도 소개해 주시죠.
예.
이제 그전에는 초신성이 폭발할 때 아까처럼 어떤 원소를 보낼 수 있을 정도면 당연히 어떤 방사선, 쉽게 생각하면 태양에서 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이게 다 방사선이라 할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뭔가 에너지 덩어리, 전자기파도 X선, 감마선 이런 것들은 전자기파이기도 하지만은 또 이 에너지 덩어리거든요. 그 에너지 덩어리가, 에너지가 강한 에너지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생명체를 죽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투과할 수도 있고, 우리 엑스레이라는 게 피부를 투과하기 때문에 뼈 사진을 찍을 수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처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어떤 입자나 빛들이 분명히 올 거란 말이죠.
음.
그러면 그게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하는 것, 좀 어느 정도 해를 입혔을까, 뭐 이런 연구가 몇 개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인체와 그 초신성과의 관계를 논한 그 연구도 있긴 한데, 이게 이제 다른 시각으로 좀 생명체 다양성에 영향을 끼쳤다 이런 해석, 이런 그 관점에서 연구한 거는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
어.
그러니까 초신성을 하면은 아주 그 생각하면 좀 우주의 천문학적인 어떤 불꽃쇼, 뭐 어마어마한 화려한 장관인 쇼 같은 거죠.
네.
그러나 흔히 볼 수 없는, 그게 워낙 이제 멀리서 이제 대개는 일어나니까 이게 뭐 어느 정도 뭐 해를 끼친다는 생각은 별로 못했을 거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 연구팀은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UC 산타크루즈라는 대학의 케이틀린 노지리 연구팀이 이제 주저자가 케이틀린 노질인데, 여기 이 연구팀이 이제 국제학술지 천체물리학 저널 레터스라는 게 있습니다.
네.
Astrophysical Journal Letters 이런 이제 학술지가 있는데 여기에 실린 거예요. 이제 최근에 지금 일주일 이내에.
음.
이게 제가 또 찾아보니까 뭐 이렇게 Universe Today, Science Alert, 뭐 Physics ORG 뭐 이런 데 과학 전문 매체 이 내용이 또 많이 좀 풀어서 설명한 게 많이 실렸더라고요.
음.
이 연구의 핵심이 뭐냐면 이제 초신성에서 방출돼 온 그 방사선 양이 이제 지구 생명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어느 정도일까, 이걸 이제 좀 추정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기본 연구의 이제 기본이 출발점이 뭐냐면 지구에 철동위원소 Fe60 퇴적물층이 있어요.
네.
아까 말했듯이 이제 뒤에 60이라는 거는 질량수를 얘기하는데, 질량수라는 거는 원소가 있으면 거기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입니다.
그럼 아까 말한 26이면 그 철이 26이라 했잖아요.
네, 26번.
26인데 그 양성자 더하기 핵에는 중성자가 있잖아요.
네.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가 질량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60이 되려면은 양성자가 26개인데 60이 되려면은 중성자가 34개 있다는 거죠.
34개. 그렇죠.
근데 원래 철은 34개가 아니고 중성자가 30개예요.
그럼 왜 달라요?
그럼 26, 30개. 그러면은 56이죠.
56인데? 네.
그런데 이게 동위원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동위원소라는 게 뭐냐면 중성자, 양성자 수는 같은데 중성자 수가 다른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은 거죠. 뭐 억지로 뭐 중성자를 좀 더 집어넣었든지 뭐 어떤 변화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보통 별에서는 만들어지지 않고 초신성 폭발의 때만 생기는 겁니다, 이게.
음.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이게 발견되면은 아, 이거 초신성 폭발로 온 거다고 단정할 수 있는 거죠.
네. 오.
예. 그러니까 아주 아주 의미 있는 이제 원소인데 이게 지구에 두 개 해저에 두 개 층이 있다는 거예요.
네. 있어요?
하나는 200만 년에서 300만 년 전에 형성된 거고, 또 하나는 500만 년에서 600만 년 사이에 온 FE가 모여 있는 층이 있다는 거예요.
어. 층이 있고. 그럼 그때 왔다는 걸 증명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지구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때 그러면은 지구에 올 정도의 거리에 그 방사선이랑 FE 뭐 그런 잔해들이 날아올 정도 거리에 그런 사건이 초신성 폭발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있으니까. 어, 어. 음. 있었던 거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이걸 근거로 그럼 이때는 어디에서 폭발이 있었고 초신성 폭발이 있었는지를 추적을 해본 거죠.
역으로.
예.
오.
그래 봤더니 더 가까운 시절에 일어난 것은 200만 년에서 300만 년 전에 일어난 놈은 산타우루스란 말 많이 들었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어퍼 산타우루스 루푸스라는 한 140파세크 거리에 140 나누기 3.6을 하면은 그게 광년이 돼요.
네.
그러니까 한 50광년쯤 떨어진 곳에 그게 있는 거예요.
음.
이제 뭐 한 40, 50광년 거리에 이제 그 초신성이 폭발을 한 거고, 그 다음에 500에서 600만 년 전의 퇴적은 우리 지구가 우리 은하의 그 로컬 버블, bubble이라는 그 거품이죠.
음. 네. 로컬 버블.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생겼다는 겁니다.
버블이라 은하의 거품이라니까 좀 새로운데 이건 어떤 개념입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200만 년에서 300만 년은 그 어떤 두 개 중에 두 개 정도의 그 초신성이 폭발해서 그 radiation이랑 뭐 물질들이 온 거고, 그때
어퍼 산타우루스 이거랑 투카나 호로로지엄.
예, 요 FE60이 이제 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500만 년에서 600만 년의 그 기간에 퇴적된 거는 이제 지구가 이렇게 공전을 합니다.
네.
또 태양도 공전합니다.
네.
태양도 공전을 한다고. 우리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돌잖아요.
태양? 네.
태양은 우리 은하 중심을 도는 거예요.
돌고 있어요.
예. 예. 이 속도가 무지무지 빠르다고요, 사실은.
그래요. 우리가 못 느끼는 것뿐이군요.
<laughs> 못 느낄 뿐이지.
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제 그 가는 길 중에 오리온, 우리 오리온 자리 뭐 있잖아요. 뭐 오리온 어떤 팔 부근에 진입을 했어.
네.
우리가 600만 년 전에. 거기 진입을 한 거예요.
네.
근데 그 버블이라는 거는 거품, 우리 뭐 비누 거품처럼 그렇지는 않지만 그 지대가 거품 지대라고 볼 수 있는데 완전히 거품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방사선이 많은 거예요.
어. 음.
어떤 방사선이냐? 초신성으로 생긴 그 방사선이 금방 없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방사선이라는 게. 얘네들이 가득한 거야.
음.
거품 덩어리처럼. 근데 거기에 무려 1500만 년 전부터 이게 거품이 생겼는데, 그런 지대가 생겼는데 1500만 년 전부터 15번의 초신성이 폭발한 거라.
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연구하고자 하는 600만 년 전에는 지금까지는 무려 9번 또 폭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지대에 우리가 연구 두 번째 그 지층이 이제 500만 년에서 600만 년 전에 생긴 폭발에 의한 그 방사선을 지금 측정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직접 뭐 오기도 했겠지만 그때 생겨난 그 radiation 방사선이 이렇게 거품을 이루고 있단 말이죠.
네.
거기를 우리가 지나가니까 영향을 받는 거죠.
지나갔으니까 묻어 있는 거군요. 음.
그렇게 그 두 개의 데이터를 전체 합쳐가지고 아, 지구에 얼마나 왔을까를 계산을 해냈다. 이게 이제 자기들의 연구입니다.
음.
예.
네. 근데 대표님, 이 방사선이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데 방사선이 인체에 해롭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지구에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까?
그렇죠.
직접적으로?
예, 예. 예.
그러면 괜찮아요, 우리 몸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방사선 흡수 선량이라고 있는데 이제 이게 그레이 단위입니다.
네.
이제 밀리 그레이 1000분의 1은 이제 밀리 그레이고, 그러니까 이 1000 그레이쯤 되면 우리 인체에 유전자 변이를 일으킬 정도가 된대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이 거리에 따라서 방사선 흡수 양은 다르겠죠.
음. 그렇겠죠.
같은 세기에 그 출발할 때는 같아도 거리가 멀어지면 그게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지. 너무 머니까.
그러니까 거리에 이제 반비례합니다.
네.
그리고 이걸 뭐 정확하게 이제 단위가 그레이라는 것만 알고 우선 이게 1그레이쯤 되면 인체에 유전자 변이를 일으킬 정도다.
1그레이가. 오.
1그레이가 죽지는 않아도 사람이.
네.
근데 그걸 이제 딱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그걸 이제 정성적으로 이제 해석을 이제 연구팀이 한 해석이 있습니다. 생명체가 그러니까 뭐 하여간 그 두 번에 걸친 그런 기간 동안에 피폭 받은 지구의 생명체 흡수선 양이 어느 정도냐니까 생명체를 멸종할 만큼 강력하지는 않았다.
네.
그러나 DNA 이중 가닥을 절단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
그러니까 DNA 이중 가닥을 절단한다는 것은 DNA 변형을 일으키잖아요.
네.
유전자 변이는 결국 다른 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의문이 뭐냐면, 아니 해를 끼치는 방사선이 어떻게 다양성에 기여했나, 영향을 미쳤나, 이게 좀 의문이었잖아요.
네.
종 다양성이라는 거는 한 종만 계속 있으면은 이 멸종해요, 보통. 이게 약간의 돌연변이가 생겨야 종이 다양해지고 종이 더 오래 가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 번씩 그 초신성으로 인한 방사선을 쬐면 지구에서 약간의 어떤 유전자, 뭐 죽을 정도는 아니고 유전자 변이를 일으킬 정도 되니까 새로운 종, 뭐 예를 들면 유전자 돌연변이라든 게 이런 게 나타나서 그 종이 더욱 새롭게 이제 새로운 종이 더 무성해지거나 이렇게 된다는 것, 됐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음. 있다.
그래서 우리 진화론이 이제 과학계에서는 정설인데 이거로 설명 안 되는 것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도 먼 과거의 초신성 폭발이 지구 생명체의 그 진화 사슬에 진화론으로 좀 설명이 잘 안 되는 그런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을지도 모른다.
어. 음.
이렇게까지 해석이 나왔습니다.
음.
네, 이 별의 잔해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자양분이 됐고 거기서 나온 에너지가 다양성의 토대가 되었다니까 흥미로운 전개처럼 느껴집니다. 자, 우주와 인간, 나아가 모든 존재가 결국은 하나로 연결된다는 얘기 같기도 하고요. 우주를 들여다볼수록 오히려 신비가 더 깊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가을 공기가 이제 맑고 차가워지는데 가을이 다 가기 전에 별 보러 한번 다녀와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흥미로운 얘기로 함께했는데 지금까지 과학토픽 과학스토리텔러 조송현 대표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